예, 반갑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꿈속에서 숫자가 나오는 꿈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로 그 숫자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주로 뭐 돈의 액수 같은 것도 숫자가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우리는 뭐 무슨 복권 같은 거 이렇게 봤을 때 숫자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이 숫자가 나오면은 무슨 복권이라든지 뭐 이렇게 주로 어, 그 숫자를 하는데, 그 숫자가 가르쳐주는 복권들은 대강 보면은 전체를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복권이라는 것은 전체가 맞지 않으면 당첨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꼭 그 복권 쪽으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주로 숫자가 나오는 경우는 주역을 치는 것이 좋습니다. 주역을 해서 만약에 십삼 번이 나왔다. 그럼 주역이 십삼 번은 천하동일이다. 동일이라는 것은 서로 동지가 되고 합해지는 것이다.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이 어떨 줄 모르고 저 사람하고 내하고 만약에 동업을 하면 좋을지 안 좋을지 이렇게 모르고 있을 때 꿈속에서 십삼 번이라는 숫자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 동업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만약에 십육 번이라는 숫자가 나왔다. 그러면은 어, 주역에서는 십육은 소송이라는 거기 때문에 소송을 그, 어, 붙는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처음에 소송이 붙을 때는 주로 보면 이익이 없을 때는 소송이 없다가 이익이 있다든지 했을 때 서로가 서로 이익을 위해서 언쟁을 하고 다투는 것이 바로 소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억울하고 한 사람은 이것이 자기 하는 일보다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서로 이익 분쟁이라는 것이 보통 소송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숫자 나오는 꿈을 해석을 하게 되면 또 다양한 것이 많은데, 숫자하고 그러니까 뭐 어떤 자기 전화번호하고 같다든지, 안 그러면 이런 어떤 그 금전운에 만약에 큰 단위의 숫자 뭐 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세종대왕인데, 그러면 우리가 자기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투자한 액수라든지 이거 하고 자기가 현실과 이것을 돈을 우선 맞춰보고 만약에 맞지 않으면 주역을 하셔야 됩니다. 주역을 가지고 풀이하고 이래도 저래도 만약 안 될 때는 이리저리 퍼즐식을 맞추어서 답을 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가 있지, 막연하게 이것을 로또라든지 이렇게 번호를 하는 것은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숫자가 나오는데 정 그 답을 잘 모르면은 며칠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그와 연관되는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참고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전문가를 찾아서 해몽하는 게 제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